네, 안녕하세요. 예보TV 구독자 여러분. 크리에이터 연지영 주임입니다. 지금은 십일월 일일 토요일 새벽 여섯 시 십 분인데요. 제가 이 꼭두새벽부터 청량리역에 나와 있는 이유는 저희 직장인들한테 필수 요소 뭐가 있죠? 바로 커피입니다. 오늘 강릉에서 커피 축제가 열린다고 해서 저희 예보티비가 함께 그 축제를 찍으러 가볼 텐데요. 이제 곧 기차가 올 시간이 돼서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지금 강릉 테라로사 본점에 와 있습니다.
아.
아니, 원두 종류가 진짜 많다.
그러니까요. 근데 이 원두들을 나무로 이렇게 심을 수도 있을까요?
아, 아이고, 제가 오기 전에 한번 검색해보고 왔는데, 그 생원두는 심으면은 나무로 자라가지고 재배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막 볶은 거는 그 재배가 안 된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조금 티엠아이긴 한데, 그 옛날에 오스만 제국에서 그 커피 독점을 유지하려고 다른 나라에 원두를 수출할 때는 항상 그 일부러 볶은 것만 수출했다고 하더라고요. 가져간 다음에 거기서 키우진 못하게. 음. 아, 맞아. 여기가 근데 테라로사 본점이잖아요. 테라로사가 무슨 뜻인지 아세요? 아니, 혹시 어떤 뜻인가요? 아, 이게 붉은 땅 혹은 붉은 흙이라는 뜻인데, 그 테라가 보통 이제 땅이나 흙 이런 거 얘기할 때 영어에 많이 붙는 단어고, 어, 로사가 이제 붉은이라는 뜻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럼 저희는 이제 커피 축제로 가볼게요. 하나, 둘, 셋. 짠.
와.
우유를 네. 코 밑에까지만 따. 네,
오!
마음에 드시나요?
아, 너무 마음에 듭니다.
아, 네.
<laughs> 행운, 행운은 클수록 좋은 법. 저는 님 어떠셨어요?
어, 아, 생각보다 재밌었는데 그 이 끓어오르는 타이밍에 맞춰가지고 거품을 붓는 게 어려웠고, 그리고 모래로 한다는 게 되게 신기하더라고요.
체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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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항상 커피를 좋아해서 공사 주변에서 많이 마시긴 하는데 이렇게 직접 해보는 것도 전혀 다른 느낌이라서 신선하고 재밌었어요.
네. 음. 어, 공사 주변에 커피 맛집 어디 좋아하세요, 혹시?
일단 커피 나인 좋아하고요. 아! <laughs> 근데 뭐 개인 취향이니까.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듯 저는 산미 없는 걸 좋아해요.
네. <laughs>
이랑 그 백인 백미 프로그램으로 나뉘어가지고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 한 명만 농락하는 그거.
음... 가위바위보.
반갑습니다. 저는 사회와 운영을 맡은 강릉문화재단 김동희 매니저라고 합니다.
강릉 커피 축제의 아이덴티티라고도 할 수 있는 백인 백미 퍼포먼스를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할 텐데요.
이렇게 다 담기지 않지만 백 명의 인원이 한 줄로 쭉 서 있는 강릉이 얼마나 커피 축제에 진심인지 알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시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줄 서 있는 곳에도 커피 향이 엄청 가득해요. 지금 다들 커피 내리고 있어가지고.
진행 중에 있고요. 여러분들 앞에 서서 기다려주시면은 시음을 할 수 있게 커피를 내려드리고 계세요.
아, 향이 너무 좋아요.
여러분들 다양한 커피의 맛을 느끼실 수가 있을 거고요.
이 많은 인파를 뚫고 저희가 드디어 시음을 하게
커피 드신 후에는 사용하신 시음하신
맞아요.
되었습니다.
컵은 다 여기 반납 시 모두 반납해 주시길 다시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향이 너무 좋은데 그 사람이 좀 많으니까 이쪽으로 이동해서 커피를 좀 즐겨보도록 할까요?
좋아요.
여러분, 수공예 마트가 이렇게 많아요. 끝이 보이지가 않습니다.
커피 비누래요.
네. 커피 비누 한번 볼까요? 커피 비누. 네.
오, 아, 이게 말차?
오. 어, 요즘 핫한 말차템. 네.
네, 저희 이제 강릉 커피 축제를 하루 동안 이렇게 즐겨봤는데요. 다들 좀 재밌게 보내셨나요?
네. 너무 재밌었습니다.
네, 어, 저도 오늘 이렇게 축제 즐기면서 사실 이러면 안 되는데 처음에는 바다를 좀 더 기대하면서 왔었거든요. 근데 막상 와서 보니까 강릉 커피 축제가 생각보다 너무 재밌어가지고 바다보다는 커피에 더 집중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정말 이렇게 좋은 재밌는 기회 만들어주신 홍보실 감사합니다.
어, 네, 저도 사실 오늘 커피 축제라고는 하지만 이 정도 규모를 상상하고 오진 않았는데 생각보다 훨씬 규모도 더 크고
정리도 잘 돼 있고 행사 진행도 되게 매끄럽게 되는 것 같아서 기대 이상으로 너무너무 재밌게 즐겼고요. 지금 주말에 이렇게 왔는데 보람찬 하루 보낸 것 같습니다. 어, 저는 그 사전에 여기 조사를 하면서 여기 과연 재밌게 나올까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친- 저희 네 명의 조합으로 오늘 하루 동안 있어본 결과 너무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이번 영상을 재미 끝까지 봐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아침에 아,
가위바위보를 져서 우연히 인문학 강의를 혼자 듣게 되었었는데요. 뭐 저는 정말 제일 오늘 하루 중에 제일 괜찮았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다음에 여러분들도 오시면 인문학 강의 꼭 듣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너무 즐거웠고요. 감사합니다.
많은 시청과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예.